예, 관리위원장 맡고 있는 홍성일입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저의 간증을 함께 이 시간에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라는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마태복음 6장 30절에서 34절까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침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리라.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결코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아야 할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먼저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을지에 대해서, 즉 먹고 사는 것, 물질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34절에서도 내일 일, 즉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제로 우리가 우리의 현실을 보면 염려하지 않고 사는 것에도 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 하나는 염려 자체가 우리의 제약된 본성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 모두에게는 실제로 염려할 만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염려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염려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만 하시지 않고 염려하지 않을 수 없는 방법에 대해서도 30절에서 말씀하십니다. 30절, 오늘 있다가 내일 아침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예수님은 들풀을 보라고 하시면서 오늘 있다가 내일이면 땔감으로 던져지는 들풀이 하나님 아버지가 돌보시는데 하물며 들풀보다 훨씬 귀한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돌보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계속 강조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들풀보다 훨씬 더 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계속 나오는 말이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기까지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너무도 귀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는 반드시 자녀인 우리를 돌봐주시고 또 책임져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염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반드시 돌보아 주십니다. 이것을 진정 믿을 때 우리는 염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염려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염려하지 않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들풀을 보라고 하면서 들풀보다 훨씬 더 귀한 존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는 염려하지 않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를 반드시 돌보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눈만 열리면 우리는 결코 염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나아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33절에서 말씀하십니다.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은 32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왕이신 하나님의 나라, 왕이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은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우리가 살면서 필요한 것을 더하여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먹고 사는 것과 미래를 책임지고 돌보아 주실 것을 믿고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서 다른 모든 것들에 대해 하나님이 더해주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나라와 의보다 다른 것들을 쫓아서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사는 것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더하여 채워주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저는 학창시절 신앙생활하다가 군대를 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교회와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세상 속에서 사람들과 어울려 살다 보니까 신앙과는 가연히 멀어지게 되었고, 그러다 2009년 우연한 기회에 선한목자교회에서 아버지 학교를 한다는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지인의 권유로 한번 나가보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지인과 함께 아버지 학교를 다니게 되었고, 그러면서 선한목자교회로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학교를 마치고 한동안 직장생활에 얽매이다 보니까 잠시지만 선한목자교회를 뜸하게 다니다 다시금 아버지 학교를 추천한 지인으로 권유로 선한목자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하게 보자는 권유를 받게 되었습니다. 잠시 망설임이 있었지만 교회는 다니지 않으면서도 내 안위를 위해서는 주님을 찾던 저에게 큰 부담이 없이 다녔습니다. 하지만 저는 주일 성도로 오로지 주일 예배만 섬겼으며 그 외에는 나가지도 않고 여러 사역에 대한 권면이 있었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고사하고 있었습니다. 오로지 회사에만 충실하고 주말에도 출근하여 회사 일에만 열정을 쏟았습니다.
그러던 2015년 2월 27일 회사에서 열심히 한 덕분인지 진급도 하게 되었고 많은 분들의 축하도 받게 되었습니다. 축하를 받은 다음 날 2월 28일입니다. 한 달의 마감을 위해서 주말에 출근 준비를 하다가 갑자기 집에서 쓰러졌습니다. 양치 도중 갑자기 귀에서 윙 하는 소리가 나고 구토를 하면서 아내에게 119 불러줘 란 말을 하고 쓰러졌습니다. 이후에 눈을 뜨니까 분당 차병원이었습니다. 저는 중환자실에 누워 있었으며 면회 시간이 되자 잠시 들어온 아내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주일만 지키고 속회도 어떻게 하면 한 주라도 빠질 수 있을까 고민하고 속회에서 속장님을 비롯한 속회 모두가 합심으로 기도해 주신 걸 알았습니다. 정말 부끄럽고 감사했습니다. 당시 교구 목사님이신 왕정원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수차례 심방하시면서 손을 잡고 기도하시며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목사님을 비롯한 속회 모든 분들이 귀하고 감사했습니다. 식구도 친인척도 아닌데 이렇게 열정적으로 신경 쓰고 함께 기도해 주니 병원에 누워있던 제 마음은 알 수 없는 감정들이 계속 들었습니다. 그러다 정말 이해가지 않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의사 말에 의하면 쓰러진 사유는 뇌경색이며 손상된 부분이 커서 최소한 장애나 사망에 이를 수 있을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이렇게 감사하게도 멀쩡하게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의 큰 은혜를 알게 되어 감사했습니다. 감사함은 또 있었습니다. 만약 그 28일 날 토요일 출근할 때 쓰러졌다라고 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했었고 또 아침에 출근하는데 아내는 그날 아침 약속이 있었습니다. 근데 약속하려고 외출을 하다가 갑자기 그 약속이 취소가 되어서 집에 있게 되었는데 만약 그 시간에 제 아내가 집에 없었더라면 저는 그 골든타임 3시간을 지나갔을 것이고 그렇다면 아마 생각하기도 싫은 그런 일들이 벌어졌을지 모릅니다. 결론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저를 돌봐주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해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아니, 이토록 건강한 내가 왜 쓰러졌을까? 사실 건강에는 둘째라면 서러울 정도로 직장에서 업무도 VIP를 지키고 보호하는 업무로 매일 운동과 체력 단련으로 다져진 몸이었기에 더욱 이해가 가지 않았고 직장 동료들도 다른 사람은 몰라도 왜 내가라며 모두 의아해했습니다. 병원에 있으며 여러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동안 저는 주님의 일은 뒷전이고 세상 일을 위해서만 열심히 일했던 것입니다. 세상의 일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진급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 오직 세상의 성공에만 급급했던 것이 저에게 주님은 다른 시각을 보게 하셨습니다.
세상의 성공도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작 저는 제게 주어진 주님의 일들을 제대로 쳐다보지 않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는 구하지 않고 먹고 사는 것에만 급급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병원에서 태어나며 온갖 염려들이 밀려 들어왔습니다. 직책을 맡고 있던 저였기에 쓰러졌던 사람이 잘할 수 있을까? 온갖 주변에서 사람들의 눈총과 따가운 시선들이 들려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열심히 하다 쓰러졌지만 여기서 모든 것을 내려놓기에 아직 저는 젊었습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데 나는 할 수 있는데라며 온갖 염려와 걱정, 알 수 없는 스트레스가 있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6장 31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당시에는 이 말씀이 생각나지 않았고 나중에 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이 저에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인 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철저하게 항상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만 염려하며 걱정하고 세상의 성공에만 초점을 맞추고 살아왔고 주님의 일은 뒷전이었음을 회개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부족하지만 선한 목자교에서 재정사역과 속장사역도 주님이 주신 대로 사역을 담당하며 많은 은혜도 받게 되었습니다. 사역을 담당하며 힘든 일보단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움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은혜로움이 넘치는 일은 포도나무 교회로 와서도 계속되었습니다. 한없이 부족한 제게 목사님께서 사역을 감당할 기회를 주셨고 그 사역을 통해 은혜도 차고 넘치게 하셨으며 그중 특히 작년 재정국장을 맡으며 재정의 소중함도 깨닫게 하시며 11조를 제때 드릴 수 있는 그런 소중함도 배우게 하셨습니다. 사실 그전에도 11조를 드리긴 했지만 2개월에 한 번, 또 3개월에 한두 번 정도 빼먹고 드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직장에서의 축복이 넘쳐 관리하고 있던 사업장이 전국에서 최고의 실적을 3번 연속 달성하면서 지사원 전체가 포상을 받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 또한 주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한때 뛰어난 체력만을 믿고 세상 일에만 열중했던 저에게 주님은 저의 약함을 보게 하셨고 저 혼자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일의 업적을 주님께서 역사하셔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신 것입니다. 이 또한 주님이 하셨습니다. 저희 나약함과 염려 이런 것들을 뒤로하고 제가 먼저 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 그것은 각자의 소명에 따라 자유로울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이 시간 내가 먹고 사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라는 말씀처럼 성도님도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 그 두 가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30절, 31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임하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약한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나의 먹고 사는 것, 미래를 책임지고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염려하지 말게 하소서. 항상 함께 주여, 우리 모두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성전에 나와 고백합니다. 불쌍한 저희들, 저희 속에서 돈에 대한 염려, 집에 대한 염려, 직장에 대한 염려, 건강에 대한 염려와 걱정 없게 하시고 주님과의 관계가 우선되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나라가 오게 하시옵소서. 주님, 미래를 알 수 없게 불안하고 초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과 동행하면 불확실성도 확실로 바뀌고 언제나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옵소서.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입히시고 길가의 꽃들도 주님께서 간섭하시고 공중의 새들도 주님께서 키우시는데 하물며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인 저희들을 어찌 보호하여 주시지 않겠습니까? 믿음이 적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 안에서 굳건하게 믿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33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소서. 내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 더하여 채워주시는 삶을 살게 하여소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